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우리기술투자인데요. 자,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몇 번 좀 짚어드렸고요. 최근에도 급락이 한번 나왔을 때도 한번 짚어드렸던 종목 중 하나인데요. 자, 지금 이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십오 점 오사 퍼센트가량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장 초반에는 이 종목 보시다시피 약 십칠 퍼센트까지, 십칠, 십팔 퍼센트까지도 상승이 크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왜 급락이 나왔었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네이버가, 네이버가 이제 두나무를 인수를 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오자마자 주가가 바닥을 쳤습니다. 자, 왜 그랬냐? 어, 이거 호재 아니냐라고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자, 시장의 반응은 좀 특이했었습니다. 자, 왜 그랬냐? 이 그때 당시에 이 내용이 나오자마자 이 두나무의 주가가 십일 퍼센트 이상이 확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다시 한 번 더 십일 퍼센트 이상이 치고 올렸죠. 자, 그러면서 이제, 아, 죄송합니다. 두나무의 주가가 십오 퍼센트까지도 빠졌었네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이제 바로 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자, 그리고 나서 지금 계속해서 또 치고 올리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다. 자, 이 우리기술투자에서 이 두나무의 지분을 칠 점 이이 퍼센트가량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 이 기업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 벤처, 벤처기업에 투자를 하면서 그거에 따라서 이, 그 회사가 커지면은 그거 가지고 이제 수익을 이제 수익이 생기는 그런 기업인데, 투자회사예요, 투자회사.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두나무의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지면은 이 우리기술 투자가 갖고 있는 칠 점 이이 퍼센트 가량의 주식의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같이 주가가 하락이 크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지금 제가 바닥권에 이제 십 몇 프로 하락이 나왔었죠, 우리기술투자가 그때. 자, 어, 예, 십삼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왔었네요. 십삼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왔을 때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바겐세일이다. 자, 이때 매수를 하시고 나서 어차피 다시 말아 올릴 것이다. 단기적으로 말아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지금 이 네이버가 두나무를 인수를 한다 했을 때 네이버의 주가는 상대적으로 상승이 나왔, 사, 계속해서 크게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이 두나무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언밸런싱하게 좀 십오 퍼센트가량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오히려 이거는 이제 두나무가 해외 진출을 목적으로 해가지고 목적을 하고 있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전형, 전향이 되면서 패닉셀이 좀 쏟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오히려 이 두나무 또한 주가가 복구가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기술투자, 뭐 하나투자증권 등 진짜 이 두나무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주가도 같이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으로 말씀드렸으면 생-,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좀 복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오히려 더 그 이상의 좀 수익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자, 저는 이 재료 같은 경우는요, 더, 어, 이번 주까지는 좀 즐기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자, 왜 그러냐면요, 지금 이 네이버 두나무 인수 관련돼서 좀 굉장히 좀 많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건 맞고요. 이 재료가 아직 식기에는 좀 이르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이번 주가, 이번 주 정도는 좀 즐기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우리기술투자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우리기술투자 관련돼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신호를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 상황인데요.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신호를 제대로 맛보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 상황인데, 자, 근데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제가 먼저 오픈을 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먼저 좀 이제 봤는데, 아, 아직까지도 이 우리 이 자료 안에는요, 우리기술 투자가에 대해서 이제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 이 자료를 제가 영상에서 오픈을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좀 엠바고 걸린 그런 자료들도 굉장히 좀 많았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매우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우기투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우기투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